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주, 그리고 이 삶 자체가 어쩌면 하나의 정교한 프로그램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너무 어렵게 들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오늘 이야기 보따리를 푸는 것처럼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주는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법칙으로 굴러갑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하늘을 올려다보시며 저 별들은 어떻게 저 자리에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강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계절은 순서대로 돌아오며 해는 동쪽에서 뜨죠. 이건 누가 시켜서 그런 게 아니라 우주 자체가 가진 규칙, 즉 프로그램 때문입니다. 자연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허투루 움직이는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제 순서대로 제 비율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자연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이 법칙의 핵심이 바로 삼 대 칠의 구조입니다. 삼 대 칠 법칙은 우주의 설계도입니다. 자연 속에서 혹은 인간 안에서 삼과 칠이라는 숫자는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몸만 봐도 물이 칠십 퍼센트, 열이 삼십 퍼센트이고 지구의 환경도 삼 대 칠의 구조로 짜여 있고 우리 영혼도 삼십 퍼센트만 이곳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가 처음 설계될 때부터 삼은 하늘의 자리, 칠은 땅의 자리로 배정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난 이 육신도 환경도 심지어 영혼의 모습까지도 우주의 설계 비율 그대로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 탁해진 삼십 퍼센트 신입니다. 이 말이 처음 들으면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인간의 영혼이라는 것이 아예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원래는 온전한 신성에서 분리된 작은 조각입니다. 그 온전한 신성의 일부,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만 분리되어 지구로 내려오게 된 상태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맑아지기 위해서, 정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성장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삶에는 만남도 있고 상처도 있고 배움도 있고 때로는 넘어서야 할 마음의 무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사실은 우리 영혼의 정화를 위한 일이죠. 윤회는 무서운 게 아니라 성장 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윤회라고 하면 조금 무서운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윤회는 벌이 아닙니다. 실수에 대한 회초리도 아니고요. 윤회란 아주 단순합니다.
영혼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몸을 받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기술을 처음 배울 때 한 번에 되지 않는 것처럼 영혼도 한 생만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지구에서 삶을 살고 그러고 나면 영혼 세계로 잠시 돌아갔다가 다시 새로운 몸을 입고 돌아오며 조금씩 더 성장하는 것이죠. 이게 반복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영혼이 더 맑아지고 더 깊어지고 더 자유로워지기 위해서입니다. 집착은 영혼을 붙잡는 중력입니다. 영혼이 자유로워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집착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물질 세계에서는 중력이 있어서 땅에 붙잡히죠. 그런데 영혼 세계에는 중력 대신 집착이 영혼을 붙잡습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 돈에 대한 집착, 명예에 대한 집착, 관계에 대한 집착, 심지어 종교에 대한 집착도 그렇습니다. 집착은 모양만 바뀌어서 끝없이 사람을 붙잡습니다. 가족 집착을 버린 사람이 새로운 집착을 종교에 쏟아붓는 것처럼 집착은 외모만 변하지 본질은 같아요. 이 집착이 강할수록 영혼은 가벼워지지 못합니다. 차원도 이동하지 못하고 윤회의 반복에서 벗어나지도 못하죠. 수행의 본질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행을 공부하면 배워야 할 게 많다고 생각하세요. 지식을 쌓아야 하고 어떤 경지에 올라야 하고 특별한 느낌을 경험해야 한다고 말하죠. 하지만 수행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수행의 핵심은 내 안에 이미 가득 차 있는 것들을 조금씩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내가 옳다고 믿는 생각, 나를 묶고 있는 감정, 무의식적으로 쥐고 있는 욕심, 버리지 못하는 두려움, 그리고 끊어내기 어려운 집착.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자연스럽게 내려놓는 것이 수행입니다. 그러면 머리가 텅 비어버린 것 같고 사람들이 보기엔 바보 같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상태에서 들어오는 정보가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맑습니다. 그걸 우리는 지혜라고 합니다. 깨달음은 나는 아무것도 붙잡고 있지 않다는 상태입니다. 깨달음은 대단한 능력을 얻거나 하늘에서 빛이 내려오는 장면을 보는 게 아닙니다. 깨달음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제 나는 아무것도 붙들고 있지 않다. 이 마음의 상태입니다. 욕심을 놓았고, 두려움을 놓았고, 나의 생각도 놓았고, 옳고 그름의 기준도 내려놓았고, 그렇게 완전히 놓아버리면 마음이 한없이 가벼워집니다. 그때 영혼은 가장 높은 차원으로 올라갈 수 있죠. 마지막 생의 특징은 주는 삶입니다.
영혼이 수많은 생을 거쳐오며 정말 많은 걸 배우고 많은 걸 놓고 많이 깨달아지다 보면 어느 순간 마지막 생을 살게 됩니다. 마지막 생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타적인 삶을 살아요. 누군가를 돕고 싶고 사람들이 행복해지길 바라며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싶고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밝아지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기죠. 이 모든 것은 영혼이 이미 대부분 정화되었고 마지막 남은 부분을 사람을 위한 헌신으로 완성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깨끗한 영혼은 결국 우주의 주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신이란 하늘에서 따로 존재하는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 신이란 모든 집착과 무게를 내려놓아 완전히 깨끗해진 영혼의 상태입니다. 영혼이 맑으면 맑을수록 우주를 더 넓게 다스릴 수 있고 탁하면 탁할수록 접근할 수 있는 우주의 영역이 작아져요. 결국 인간으로 사는 이 생은 우주의 주인이 되기 위한 아주 긴 여정의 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의 프로그램 안에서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흐름 속에서 지금 이 자리에 오신 겁니다. 여러분이 지나온 길도, 지금 겪고 있는 일도, 그리고 앞으로 가게 될 길도 모두 영혼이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에요. 그러니 너무 힘들게 붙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하나씩 내려놓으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가벼워지는 방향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 길 끝에서 여러분의 영혼은 결국 더 자유롭고 더 넓고 더 빛나는 자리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 보따리가 여러분께 작은 이해와 큰 평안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